おはようございます. 예, 오늘은 음, 추측 표현을 가지고 왔습니다. 많이 헷갈려 하시고 음, 익히는데 힘들어 하셔서 많은 예문을 얘기를 하지는 않고요. 음, 많은 예문과 어, 설명은 음, 유튜브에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 조금 참고를 하시고, 그런데도 많이 조금 구분짓기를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어, 저는 음, 간단하게 확실하게 조금 구분 짓는 것을 예, 해석으로 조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そうだ가 있죠. そうだ, ようだ, みたい, らしい 이렇게 네 개 있는데, 일단 そうだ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모든 추측은 네 가지, そうだ, ようだ, みたい, らしい 추측이지만 そうだ는 추측 하나 말고 또 하나 의미가 있다는 것을 알아두세요. 그래서 들은 말을 그대로 전달하는 문법 용어로 전문이라는 의미가 또 하나 있습니다. 전문이라는 것은 그대로 들은 이야기를 전달하는 것, 또 아주 정확한 내용입니다. 추측하는 것도 아니고 그대로 들은 정확한 내용, 뉴스라든가 정확하게 들은 바를 그대로 전달하는 것이라서 해석을 라고 한다, 뭐 라고 한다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음, 첫 번째 의미죠. 추측하다의 의미는 해석을 뭐뭐일 것 같다. 그래서 리을을 꼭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을 것 같다, 일 것 같다. 그래서 그렇게 해석을 해주시고, 요우다는 음, 정보가 있습니다. 어떤 상황의 정보, 시간의 흐름이 있습니다. 시간에 어느 정도 흐른, 흘러서 그간의 정보, 내가 보고 들은 정보, 체험 플러스 구십 퍼센트의 나의 추측이 들어갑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해석을 뭐뭐인 것 같다, 인 것 같다라고 해 주십시오. 음, そうだ의 추측은 리을, 을, 일 것 같다라고 하고요. 요우다는 인 것 같다. 니은이 꼭 들어갑니다. 이 니은이 들어가는 이유는 인 것 같다. 이 니은의 어떤 시간적, 음, 사, 한 달이던 두 달이던 어떤 시간적 경과에 의해서 내가 본 그 경험, 체험, 그것에 의해서 플러스 구십 퍼센트의 나의 추측을 이야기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뭐뭐인 것 같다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みたい는 그대로 ようだ가 회화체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캐주얼하게 얘기할 때는 みたいだ를 사용을 해 주시고, 조금 격 있는 자리 그리고 문어체일 때는 ようだ를 해 주시면 됩니다. 조금 높으신 분들과 얘기할 때는 ようだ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접속 방법이 조금 틀릴 뿐입니다. 접속 방법은 조금 이따가 다시, 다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らしい는 음, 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어디선가 들은 소문, 떠도는 소문, 그리고 박물관에서 많이 사용할 수 있겠죠. 몇 년 전에 음, 누가 사용했다더라, 따더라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뭐 래, 뭐뭐 더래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뭐 하더래, 음, 둘이 사귀다가 헤어졌대, 몇 년 전에 만들었대, 누가 누가 이거를 만들었대. 그래서 나의 추측은 없습니다. 음. 들었는데 어디서 들었는지 확실치 않은 들은 정보들, 불확실한 정보. 누가 누가 어, 결혼한대, 헤어졌대, 음, 사귄대, 이런 것들, 어떤 소문, 더래, 라고 해 라고 らしい는 해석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네 가지가 분명하게 예, 확 드러나게 차이가 보이죠? そうだ 추측은 뭐뭐일 것 같다, ようだ는 뭐뭐인 것 같다. 그래서 정보 플러스 구십 퍼센트 나의 추측이 들어가고, みたい는 ようだ의 회화체, らしい는 소문, 뭐뭐라더래, 뭐뭐래. 음, 그래서 음, 나의 추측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객관적, 가장 객관적 らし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는 체험한 적도 없고 나는 잘 모르겠는데 그렇대, 소문에 의하면 이라고 어, 뭐뭐래, 헤어진대, 음, 라더래 라고 らしい는 구분을 지어주면 됩니다. 음, 접속 방법을 조금 음, 들어가겠습니다. 동사는 ます형의 접속을 하고요. 이형용사, 나형용사는 어간에 접속을 합니다. 어미를 떼어내고 어간에 접속을 하고, 명사는 접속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ようだ의 접속 방법을 들어가겠습니다. ようだ는 동사, 이형용사는 보통체에 접속이 됩니다. 음, 그리고 나형용사는 나로 바뀝니다. 어, 어미, 다가 나로 바뀌어서 접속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명사는 노를 접속해주면 됩니다. 음. 그 다음에 みたいだ, みたいだ의 접속은 동사, 이형용사 똑같이 보통체에 접속이 됩니다. 그리고 나형용사는 어간, 명사는 그대로 접속을 하면 됩니다. らしい의 접속 방법은 똑같이 みたい랑 동사, 이형용사, 보통체에 접속합니다. 나형용사는 어간에 접속을 합니다. 명사는 그대로 접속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음. 이제 예문을 하나씩 보겠습니다. 음, 맑을 것 같다. 딱 나가보니까 음, 구름이 맑게 개고 음, 흰 구름이 조금씩 조금씩 보이면서 음, 맑을 것 같은 음, 상태가 느껴졌을 때 어, 맑을 것 같다, 을 것 같다 라고 말할, 때, 말할 때는 そうだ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晴れそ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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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晴れそう. 비가 올 것 같다. 금방 구름이 멍게멍게 컴컴해지면서 음, 날이 어두, 음, 어두컴컴해지면 어, 비가 올 것 같다, 을 것 같다 라고 할 때는 雨が降りそう, 降りそう, 降りそう, 降りそう. 그런데 비가 온 것 같다 하면 온 것 같다, 니은이 들어갔죠. 어. 어떤 땅이 축축하고 음, 비에 젖어 있었어요, 땅이. 그러면 그런 정보를 받고 그것을 내가 추측하는 거예요. 땅을, 땅이 젖어 있으니까 아, 비가 왔겠구나, 비가 온 것 같아. 그래서 정보 플러스 나의 구십 퍼센트의 추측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비가 온 것 같아. 雨が降ったよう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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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雨が降ったようだ. 음. 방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빗소리가 들려. 그러면 비가 오고 있는 것 같아. 나의 추측이 들어갑니다. 어, 빗소리가 들리니까 비가 오고 있는 것 같아.
인 것 같아. 어느 시간적인 그 비음 소리의 들림, 정보, 그리고 나의 추측, 빗소리가 들리니까 비가 오고 있는 것 같아 라고 추측할 때는 ようだ. 그래서 雨が降っているよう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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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雨が降っているようだ. 그래서 만약에 똑같은 상황에서 강아지가 뼈만 앙상한 상태에서 금방 숨이 넘어갔을 같을 것 같은 상황에서 발견을 했다. 그러면 곧 죽을 것 같다. 그죠? 죽을 것 같다. 죽은 게 아니죠. 을 것 같다. 지금 그 상태. 그랬을 땐 死にそう, 죽을 것 같아. 死にそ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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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死にそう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그런데 다 몸이 굳어져 있고 몸이 숨을 쉬지 않는 상태에서 그 강아지를 발견을 했다. 그러면 은 것 같다가 되는 거죠. 그 죽은 시간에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겠죠. 금방 죽진 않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죽을 것 같다라는 상황에서 이미 죽었고 시간이 흘러서 몸이 뻣뻣해지고 숨을 안 쉬고 그렇기 때문에 니은이 들어가게 됩니다. 죽은 것 같아, 죽은 것 같아. 그렇게 했을 때는 음, 死んだようだ, 死んだようだ, ようだ가 들어갑니다. そうだ가 아니라 음, 죽을 것 같다가 아니라 죽은 것 같다. 이미 좀 시간이 지나서 몸이 뻣뻣해지고 그런 정보가 내 눈에 들어온 거죠. 시간적 여유로 죽은 상태의 그, 저, 그 시간의 흐름이 나의 정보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정보, 몸이 뻣뻣하고 움직이지 않고 숨을 쉬지 않는 정보를 내가 받아들이고 내가 판단을 하는 거야. 구십 퍼센트 나의 추측으로 아, 움직이지 않고 숨을 쉬지 않은 거니까 죽은 것 같다 라고 말을 할 때는 ようだ. 그래서 死んだようだ, 死んだようだ, 死んだようだ. 그럼 죽기 전의 상황일 때는 음, 일 것 같다, 죽을 것 같다. 숨을 헐떡이고 아직 음, 숨은 쉬지만 금방 곧, 곧 음, 죽을 것 같은 상황. 그럴 때는 일 것 같아, 리을이 들어가죠. 그래서 死にそう, 死にそう, 死にそう. 하지만 죽은 상태를 본 상태라면 음, 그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죠. 그 죽기 전까지의 숨이 멈추고 그것이 정보로 우리에게 받아들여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 것 같다 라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ようだ로 바뀌게 되죠. 死んだようだ, 신다요다, 신다요다. 음, 그래서 요걸 회화체로 바뀌면 음, 신다미타이, 신다미타이다, 신다미타이, 신다미타이, 신다미타이. 음, 회화체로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라시는 음, 누구누구와 헤어졌대. 난 잘 몰라. 들었어. 음, 누구누구가 헤어졌대. 와카레타 라시, 와카레타 라시, 와카레타 라시. 소문이 떠돌고 있는 거겠죠. 음, 그랬을 때는 그런 어떤 어, 주위에 예, 떠도는 소문은 라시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박물관에 갔는데 음, 백 년 전에 어, 사람들이 이런 걸 먹었대. 잘 몰라. 내가 백 년 전에 살지는 않았지만, 하지만 그렇게 들었고 불확실하죠. 음, 음. 불확실한 정보. 그랬대. 잘 모르지만 백 년 전에 누가 만들었대. 음. 다베따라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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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베따라시. 음, 만들었대. 쯔끄따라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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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쯔끄따라시. 또 둘이 싸웠대. 음, 잘 모르겠는데 누가 누가 그래. 걔네 둘이 싸웠대. 그래서 요즘 안 만난대. 겐카시타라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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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카시타라시. 간단하게 구분을 지어서 음, 쏘다, 요다, 미타이, 라시 구분해서 사용을 해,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드리겠습니다. 그대로 뉴스에서 비가 온다라고 합니다 라고 하는 들은 정보를 그대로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때는 아메가 후루 소우 데스, 아메가 후루 소우 데스. 비가 온대요. 아메가 후루 소우 데스, 아메가 후루 소우 데스. 비가 올 것 같아. 내가 딱 보니까 비가 올 것 같아. 상황이 천둥 번개가 치고 껌껌해지고 헉, 비가 올 것 같아. 바로 직감적으로 느꼈을 때는 아메가 후리소, 아메가 후리소, 아메가 후리소, 아메가 후리소. 음. 비가 오고 있는 것 같아. 빗소리가 들리고 음, 정보를 받아들였어요. 비가 오고 있고 그 소리를 듣고 내가 추측, 구십 퍼센트의 추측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가 오고 있는 것 같아, 인 것 같아, 인 것 같아는 정보가 들어갔어요. 빗소리를 들은 정보. 그래서 雨が降っているよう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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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雨が降るようだ 또 괜찮아요. 雨が降るようだ, 비가 오는 것 같아, 비가 오고 있는 것 같아. 雨が降るようだ, 雨が降るようだ, 雨が降るようだ. 음, 이것을 그대로 캐주얼하게 회화체로 바꾸면 雨が降るみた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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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雨が降っているみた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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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雨が降っているみたい. 음, 네. 누가 누가 음, 싸웠대. 喧嘩したらしい, 喧嘩したらしい, 喧嘩したらしい. 헤어졌대. 別れたらしい, 別れたらしい, 別れたらしい. 누가 만들었대. 作ったらしい, 作ったらしい, 作ったらしい. 이렇게 어, 소문은 らしい. 그래서 네 개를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은 음, 그다지 구분하는데 어려움이 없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에게 들은 정보는 뭐뭐라고 한다. 뭐뭐 어, 바로 직감적으로 느낀 것은 뭐뭐일 것 같다. 뭐뭐일 것 같다. 그리고 정보, 그 다음에 나의 구십 퍼센트의 추측이 들어갔을 때는 뭐뭐인 것 같다. 그래서 니은이 들어간다라는 거, 뭐뭐인 것 같다, ようだ. 그리고 어떤 소문들, 예, 소문, 떠도는 소문이라고 어, 표현을 할 때는 뭐뭐래, 뭐뭐더래, らしい. 네 개 요렇게 구분을 하시면 그다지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좀 더 또 좋은 표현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ではまた。